근데 뭐 시즌 마지막까지 거의 뭐 포스트 시즌과 거의 비슷한 예, 그런 분위기 속에서 어, 일 위 경쟁을 계속 했기 때문에 그때 뭐 부담감을 가지고 경기를 했던 경험들이 뭐 포스트 시즌에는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, 그냥 하던 대로 한다면 예, 전력이 좋은 만큼 예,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항상 뭐 남다른 마음가짐으로 했지만 뭐 그 부분은 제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고 예, 누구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뭔가를 의식하기보다는 예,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좀 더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에 좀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. 부담은 되죠. 예, 부담은 되지만 네, 뭐 항상 뭐 그래서 야구를 항상 부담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예, 뭐 그 부담감은 또 제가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고, 그리고 야구라는 스포츠가 뭐 사실 뭐 선수 한 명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 스포츠는 아닙니다. 그래서 뭔가 제가 욕심을 내면 오히려 더 안 좋았던 기억들이 많아서 예, 뭐 이번 포스트 시즌에는 그냥 동료들과 함께 좀 어, 팀에 뭐 민폐 안 끼치도록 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둘 다 뭐 상관은 없지만 예, 뭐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는 저는 뭐 인천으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뭐 그 이유는 민호 형이 너무 말을 많이 걸기 때문에 예, 왠지 또 포스트 시즌 가면 또 계속 말을 걸 것 같아서 집중이 좀 잘 안 될 것 같아서 민호 형이 없는 곳으로 가면 좀 더 집중력 있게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인천으로 가고 싶습니다.